안녕하세요. 오늘은 본캐 일상입니다. 본캐 일상 중 10의 9는 제외기라 다를 게 없는 일상이지만 요즘은 계속되는 패치로 인해 스펙업의 욕구가 올라가고 있어요. 헥사 강화를 시작으로 템펙업도 하고 싶어졌습니다. 요즘 5줄 카룻, 앱솔 값이 너무 저렴한 걸 보았는데 한 달 사이 꿀매물은 벌써 다 털렸네요. 조금 애매한 찐매물도 계속 다음날에 팔립니다. 이번에는 정말로 깔끔한 5줄을 사고 싶습니다. 100억 초반 가성비 매물들은 다 털리고 좀 더 상위 매물로 가보았습니다. 근데 정말 가성비 매물이나 상위 매물이나 별 차이가 없는 와중에 23성 바지를 하나 발견하여 구매해버렸습니다. 입던 바지는 바로 최저가로 던져줍니다. 사자마자 밀려오는 후회를 다시 밀어내고 보스나 갑시다. 제발 득템해줘. 그래도 최근에 본 매물 중에 스펙업은 가장 잘 되는 매물이었고 23성 오너가 되었으니 좋게 생각해야죠. 스펙업을 더 나아가야 합니다. 여기서 그만두면 그냥 200억 날린 겁니다. 그래도 이제 이론상 노멀 발드, 림보 try가 가능한 스펙. 하지만 파티로 가는 건 너무 스트레스라 솔플까지 올리고 싶습니다. 9만은 어째 비벼볼 만한데 10만 갈 거면 지금 이런 방어구 사면 안 되는데 그건 그때 가서 생각을 하도록 하죠. 앱솔 카룻 7흑 5줄 22성이면 또 될 것 같기도 하고 제가 맞출 때쯤이면 스펙 인플레 와서 무조건 됩니다. 보스는 8만쯤 되니 검미솔은 전부 1극 오리진 어센트컷 되더라고요. 많이 편안해졌습니다. 특히 더스크가 어센트 이후로 정말로 편안합니다. 어센트 1렙 주차일 땐 강제 개안이 안 됐는데 강제 개안이 되면서 기다리는 피로도가 확 줄어들었어요. 열고 오리진 넣으면 끝! 많이 강해졌다는 생각이 듭니다. 원래 이렇지 않았는데 스펙 인플레도 가속화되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렇다고 가만히 있음 수입은 계속해서 깎이고 새로운 것들이 나옵니다. 마치 내 월급 오르는 속도보다 물가가 오르는 속도가 빠른 것처럼 말이죠. 확실히 현재 메이플이 스펙업을 자극하는 것 같습니다. 동시에 부캐 육성도 자극시키는데 다 하기엔 돈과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. 진짜 이런 RPG 게임이 어딨습니까? 메이플 GOAT. 사냥을 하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성장하게 되어 있는 메이플. 오늘도 질매.